새로운 의상을 준비해 주셔서 고마워요. 하트베리 가은, 행복의 전령으로 분발하겠습니다.
우리가 무슨 관계냐고? 그야 당연히 업계 관계자. 아니, 그보다는 조금 더 가까운가?
무슨 일이길래 이런 데로 부른 거야?
아, 새로운 개인기를 연습하고 있었어요. 말장난 개그인데 이번엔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. 나랑 같이 갈 사람 손!
또 귀찮은 일을 떠맡아 버렸군. 그런데 저, 저기 완장 같은 건 없나요?
오셨네요. 오늘도 근면한 태도로 직원들의 귀감이 되어주시길 기대하고 있어요.